먹었어? 응.
응.
옳지. 아구 잘 먹네. 응, 엄마가 줄게. 엄마가 줄게. 서주. 엄마가 줄게. 여기 계란 먹어. 예쁜 짓. 예쁜 짓.
<laughs>
와,
우리 서주 힘 너무 좋아.
서주. 준비되었습니다. 어?
아이고, 잘 먹네.
막 조심.
<laughs> 응, 또, 또, 또. 돈 하지 마.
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세요.
그러나, 우리 딸.
예쁜 짓. 예쁜, 예쁜. 예쁜 짓. 아빠한테 예쁜 짓 해봐.
예쁜 짓 해봐.
예쁜 짓. 예쁜 짓.
여기는 아산 시골집이에요, 아산.
올라왔어?
우리 고향에 왔습니다. 제2의 고향. <laughs> 야, 아산, 우리 아산이 고향 돼버렸다. 어?
어.
이제 앞으로 그렇게 되는 거지 뭐.
동주야.
우리 시골에 왔어요, 고향.
동주야. 동주야, 봐봐.
어, 동주야.
동주야.
동주야, 제발.
자동으로. 자동으로 해서. 자, 여기, 여기, 여기. 자.
잘 챙겨 먹는다. 나 저.
요거 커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 조심해. 동주 조심해. 동주 먹어, 먹어. 동생 먹어.
다칠라.
동생 먹어.
아이고, 저 새끼 저.
살살 해야지, 살살. 아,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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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다칠라. 조심, 조심.
조심, 조심.